나 이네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서 무서워. <laughs> 저거 왜 서러고 있는 거야? 어? 방금 이네 뒤에, 이네 뒤에 나 뒤에,
어,
너무
나 이거 하고 있는데 누가 죽였어?
너무 조용했어.
뭐야? 나, 아니, 그니까 내가 방금 뒤에 이네가 있었거든?
지금 몇 명 죽었지?
그래서 나 숫자, 어어.
한 명, 한 명 더 죽었거든?
사람 왜 이렇게 <laughs> 다 죽었어?
뭐야?
왜 이렇게 죽었어?
아니, 뭔가 쎄해서 눌러봤는데.
사람들이 다 사라졌어.
어. 아니, 그, 그, 이네가 뒤에 있었는데,
그럼 그 전에 만난 사람 누구야?
나? 나 김애플, 어?